일반 학생 한 명과 학생 선수 한 명이 한 팀을 이루어 참가하는 색다른 스쿼시 한마당 지역 소속 성별 상관없이 만 십팔 세 이하 청소년 누구나 참가 가능 국가대표 시범경기 비아 스쿼시 체험 쓰리디, 팬아트 체험 등 다양한 부대 행사 진행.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뉴스 박소정 기자, 대한스쿼시연맹 회장 허태숙 이하 연맹, 은 십일월 구일 토 충청북도 청주에 위치한 청주국제스쿼시 경기장에서 이천이십사 스쿼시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을 주관해 개최한다고 이십구일 밝혔다. 이 대회는 대한체육회 회장 이기흥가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후원한다. 학생 선수와 일반 학생이 한 팀으로 참여하는 대회로 지역, 소속, 성별 등 구분 없이 만 십팔 세 이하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대회이다. 연맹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사 년 연속 공모사업에 참여, 선정돼 주관단체로 대회를 개최하며 학생 선수와 일반 학생의 격차를 줄이고 쉽게 스쿼시를 즐길 수 있도록 경기 방식을 바꿔 진행한다. 참가 부분은 십이 세 이하부, 십오 세 이하부, 십팔 세 이하부로 운영되며 각 부문별 세 가지 메인 경기, 서브 타겟 경기, 릴레이 드라이브 경기, 드롭 타겟 경기를 통해 각 점수를 취합한 후 순위를 매겨 시상을 진행한다. 지난해와 달리 참여자의 진입 장벽을 낮추기 위해 전문 선수 한 명과 일반 학생 두 명이 한 팀을 이루었던 기존 팀 구성 원칙에서 일반 학생 한 명과 학생 선수 한 명이 한 팀을 이룰 수 있도록 원칙을 완화했다. 시상은 대한체육회 장상이 주어지는 전체 부문 페어플레이상과 부문별 일 위, 삼 위 아차상, 사 위 베스트 팀명상, 베스트 팀워크상, 베스트 응원상이 수여되며 시상 부문에 따라 다양한 시상품도 지급한다. 이번 대회는 메인 경기 외에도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준비했다. 국가대표 시범 경기, 비아 체험, 쓰리디 팬 아트 체험 등과 함께 커피클레이, 스쿼사이클 체험까지 다채로우면서도 색다른 경험과 환경보호 실천을 할 수 있는 부대의 행사를 준비했다. 연맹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대한체육회 청소년체육부 공모사업에 선정됐다며 이천이십삼 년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참가자들의 만족도가 높았던 만큼 이번 대회도 성공적으로 개최해 참가 학생들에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.
대한스쿼시연맹은 스쿼시를 국민에게 널리 보급해 국민 체력을 향상하고 건전한 여가 선용 및 명랑한 기풍을 진작하는 한편 운동선수와 그 단체를 지원 육성하고 우수한 선수를 양성해 국위선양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. 청소년 스포츠 한마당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에스 포틀 스포츠 점 오알 점 케이알 한마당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커리어스쿼시 점 오알 점 케이알.